5분 성경 요한복음 요약 영상. 가톨릭 신약성경 제4권 요한복음 5분 영상. 요한복음서 소개. Gospel According to John. 가톨릭 신약성경에는 맨 처음에 나오는 4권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마태오복음, 마르코복음, 루카복음, 요한복음서의 4가지 복음서를 일컬어 사복음서라고 합니다. 사복음서에서 요한복음서를 제외한 3가지 복음서를 공관복음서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서는 교회 전통에 따르면 예수님의 12사도 중 한 사람인 제베대오의 아들 요한이 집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받는 제자로 불리기도 합니다. 요한복음서는 하느님의 말씀을 가장 깊이 탐구할 수 있는 책으로 상징적인 동물은 독수리이며 90년에서 100년에 최종 편집되었다는 주장이 유력합니다. 요한복음서 개요. 요한복음은 가톨릭 신약성경의 27권 중 네 번째 책으로 총 21장으로 구성되었으며 비신자인 유대인들을 상대로 예수님의 행적과 하느님 나라의 선포를 초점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요한복음서의 경우는 예수는 어떤 분이신가에 초점을 맞추었고 신앙의 지침으로 삼을 수 있도록 집필되었습니다. 짧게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이 많은 공관복음서와 달리 요한복음서에는 긴 어록이 많이 실려 있는 것이 특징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서의 저자는 12사도 중 한 명인 요한이 집필한 복음서로 상징물은 독수리이며 저술연대는 90년에서 100년 사이입니다. 요한복음서는 일명 사랑의 전도서라 불릴 만큼 인류에 대한 사랑으로 점철되어 있으며 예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세종례 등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요한복음 성경 속 주요 내용들.
요한복음 1장 32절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요한복음 1장 33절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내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요한복음 2장 19절, 20절, 21절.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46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오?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요한복음서의 교훈. 요한복음서의 핵심 메시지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며 하느님의 무한하고 조건 없는 사랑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삶의 방향을 잃지 않고 진리 안에서 영적인 성장을 이루며 살아가도록 인도하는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가톨릭 신약성경 제4권 요한복음서의 5분 성경 영상을 마칩니다.